따뜻한 우리 대구. 여러 가지 색깔의 점토로 다양한 물건을 만들 수 있는 클레이 아트를 아시나요? 손으로 조물조물해서 말리면 장식품이 뚝딱 만들어지는데요. 오늘은 클레이 아트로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폼폼 봉사단을 소개해 드릴게요. 지역 주민들에게 나눠줄 복주머니를 만드는 날 찾아가 봤는데요. 디자인과 크기에 대한 의견을 서로 주고받으며 재미있게 시작했습니다.
총무님 하시는 요, 요 모양으로 있죠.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그 얼굴 만드는 거보다 이게 더 쉬워.
네네. 네. 그럼 쌤, 쌤은 그거 계속 하세요.
그래도 하나로 통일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왜냐하면 저희가 전달해 드린
네, 그러니까.
그래.
거라서 또 이것저것 섞이면 좀 안 좋을 것 같고요.
어, 어.
폼폼 봉사단이 만들어진 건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재능기부 봉사를 하고 싶은 분들의 요청으로 수성구 자원봉사센터에서 만든 봉사단인데요. 유승민 사회복지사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이제 저희 수성구 자원봉사센터에서 기획한 이제 봉사단체 분들인데, 이제 기존의 지역에서 이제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 이제 욕구들을 다 가지고 계시다가 이제 그냥 봉사활동에 참여하시기에는 아무래도 요새 상황이 또 코로나인 경우도 있고 그래서 좀 참석이 어려우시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뭔가 특별한 기술이나 재능을 하나 배워서 이제 봉사활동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권유를 하고 저희가 모집을 해가지고 클레이 아트 활동을 조금 배우셨고요. 이제 오늘 활동은 이제 그 클레이 아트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지역 주민분들한테 액세서리를 하나 만들어서 이제 전달해드리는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폼폼 봉사단을 이끌고 있는 박선희 회장은 봉사활동이 있는 날을 손꼽아 기다린다고 합니다. 함께하는 봉사단원들에 대한 애정도 남달랐습니다.
어, 선생님들은 한 열한 분 정도 계시고, 십일월 첫째 주부터 우리가 이제 여기 수성자원봉사센터에서 클레이 수업을 쌤 했어요. 우리, 우리 쌤들이 다 수강하시고, 활동은 십이월 십팔일 날 우리 여기 복지관에서 수강생 한 사십 명 정도 모여가지고 이제 수업을 했어요. 저희가 그냥 이렇게 수업 받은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각자 선생님들한테 제가 또 숙제를 내어요. 이렇게 준비해달라고. 그러면 선생님들 다 창작하신 거예요. 그 홀트 복지관에 한 오십 피스 정도 드리려고 이제 약속이 되어 있고요. 다른 나머지 제품은 우리 또 복지관에 교육 수업이 되게 많아요. 그분들한테 또 이렇게 하나씩 나눠드리고 싶어가지고. 네네, 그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자원봉사센터 오는 게 되게 설레이고 잠도 안 오고 근데 행복해요. 다른 행복. 이제까지 살면서도 못 느꼈던 그런 행복이 있어요. 또 우리 선생님들이 또 너무 착하고 예쁘시고 너무 제가 행복해요.
이쯤에서 궁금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봉사단의 이름 폼폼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클레이의 한 종류인 거품처럼 말랑한 폼 클레이에서 가져왔다고 하는데 봉사단원 김은경 씨와 막내 아이의 아이디어입니다.
어, 굳이 말하자면 제가 지었다기보다가 우리 막내가 도움을 줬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아이한테 이제 물어봤죠. 엄마가 이제 봉사 이거 하는, 시작하는데, 어, 이름을 지금 우리가 지어야 된다. 뭘로 하면 좋겠니? 그랬더니 <laughs> 애가 이제 폼폼 어떠냐고. 이제 클레이가 이제 폼 클레이도 있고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폼도 있지만 이제 아이들 대상으로도 우리가 이제 봉사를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폼폼 이렇게 조금 귀엽고, 어, 이렇게 통통 튀고 뭐 그런, 예, 이미지도 좀 가져가면서 친근하게 사람들한테 남녀노소 다 접근할 수 있는 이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네, <laughs> 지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들 좋다고 하셔가지고, 네, 선정이 된 거죠. 네.
폼폼이란 어감 자체에 앙증맞고 순수한 느낌이 봉사단의 이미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날 봉사단은 복주머니 백 개를 만들기로 했는데요. 다섯 명의 회원들이 모였고 각자 다양한 모양으로 창작을 했습니다.
오늘 작품은 이 복주머니 만들어서 자석을 뒤에 붙여가지고요. 선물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복주머니 만들어서 여기 동전 넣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주머니 모양으로 입체적으로 좀 만들게 됐습니다. 저는 그냥 삼십 분 만에 빨리 만드는 편입니다.
아니요, 그냥 원래 뭐 호랑이 띠에서 호랑이만 만들다 보니까 어, 뭐 십이지선에 한번 도전해봐야 됐다 하는 마음으로 그냥 자기 띠에 맞게끔 선물해 주려고 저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닭띠가 조금 다간 같이 보여요. 그 캐릭터로 자기가 어렵네. 그럼 말, 말도 조금 어렵고. 닭띠를 뭐 캐릭터 잡기가 제일 좀 어렵다 생각해요. 제가 다른 거는 몰라도.
복주머니에 호랑이를 비롯한 십이간지 동물들이 떡하니 자리 잡았습니다. 다들 손재주가 어찌나 좋은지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직접 만드는 회원들도 추억을 떠올리며 즐겁게 만들었는데요. 봉사단 총무를 맡고 있는 장경희 씨의 이야기도 들어보시죠.
옛날에 칼라 믹스 그래야 되나? 애들 어릴 때 잠깐 그거는 뭐 칼라로 해가 이제 작품을 만들어가지고 삶아서 이제 완성되는 건데 오늘 갑자기 어, 수성자원봉사센터에 있으면 클레이 아트 가길래 와보니까 얘는 또 그거하고는 비슷한데 만들어서 말리면 되더라고요. 만드는 걸 좀 좋아합니다. 손으로 하는 걸. 우리 어릴 때는 찰흙으로 만들게 했잖아요. 오, 그게 자꾸 진화돼가지고 손에도 안 묻고 너무 좋아요. 어, 어릴 때 생각도 나고 손으로 열심히 할 수 있는 뭔가 있어서 치매 예방에도 좋고 너무 좋아요. 일석이조로 생각합니다.
기본적인 클레이 재료만 있으면 어떤 모양이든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는데요. 이런 매력에 클레이 아트를 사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클레이 아트로 앞으로 더 많은 봉사를 하고 싶고요. 봉사단의 구유진, 이세은 씨의 기대에 찬 이야기도 들어보시죠.
어, 저는 이게 봉사 같은 건 교육 봉사나 아니면 저희 요즘 코로나 어, 체온 측정 이런 봉사들이 많은데 여기는 진짜 재능 기부 봉사라서 좀 더 좋고 저희가 교육도 받고 다시 되돌려 드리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으쌰으쌰보다 제가 따라가는 입장이라서 정말 힘내서 앞으로 당겨주시면 밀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처음에 여기 수성복지 한마당을 통해서 이렇게 자원봉사센터에 이렇게 방문하게 됐는데, 복지사님들이 헌신적으로 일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이제 자원봉사자로 뛰어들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좀 어렵겠다 싶었는데 이제 만들어 보니까 저희도 만들면서도 기분이 좋고 이제 선물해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기쁜 것 같아요. <laughs> 어려운 분들이나 뭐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이, 이런 것을 보면서 이렇게 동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마음도 받으셨으면 좋겠고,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지치셨을 텐데 이것을 통해서 많이 힐링도 받으시고 또 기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록달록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복주머니를 정성껏 만들어 전달한 봉사단. 봉사의 참맛을 알아가는 시작 단계지만 앞으로도 지금의 마음을 간직한 채 많은 이들에게 재능을 나눠주려고 합니다. 따뜻한 우리 대구를 만들고 있는 열 번째 주인공은 클레이 아트를 사랑하는 폼폼 봉사단이었습니다.